손도 보내보세요.
여섯, 아홉,
일곱, 여덟, 열하나.
열,
열둘.
그밖에 안 돼?
어.
응?
열두 명이면 많은 거지. 아, 선수 씨는 발걸음이 엄청 가벼워.
아, 좀, 좀 빠른 걸음이라서
어?
알지 못했어요.
이 산에서 이런 것만 해결하면 <laughs> 진짜 우리 산악회 엘리트로 키워줄 수 있는데. <laughs>
하나에 오는 걸 여기가 이게 처음이라 다녀본 적 없어요.
어, 우현이가, 우현 씨가 잘못했네.
어, 엄마가 절에 갈 때 따라가는 산 그런 거 말고는 뭐라고 하죠?
어,
용문산 이런 데.
오, 또.
어, 용문산 엄청 좋은데?
네. 그런 데는
용산, 저쪽 용산.
거기 절 있잖아요.
예.
네.
한국산은 절이 제일 좋은 데 있거든, 다.
<laughs> 맞아. 풍광이 진짜 제일 좋고 모든 기운이 뭉쳐있는 데는 꼭 절이 있어.
어. 한국에서 아침에 새벽에 절에서 향을 피우잖아.
아하.
향 피울 때 안개 끼잖아.
어.
그럼 그 향 냄새가 완전 진짜 향수 냄새더라고.
어.
이 쓸데없이 형 변태적인데? <laughs> 아니 어떻게 향이 향수 수준으로 올라서면 그래?
에? 오, 진짜 그 향 냄새가 향 냄새가 아니고 이게 안개하고 우유하고 그게 합치니까
어,
냄새가 틀리더라고.
아, 산 나무 냄새랑 할 수 있겠다.
이게 또
우리 그때 눈 왔을 때 갔던 데가 험난하다는 데죠?
거기가 블러드 마운틴.
그러니까.
근데 거기 올라가는 데가 좀 가파르잖아.
아, 네.
돌도 많고. 그래가지고 한국에 좀 악, 악자 들어간 산이랑 좀 비슷하다 느낌이. 근데 거기 용- 용문산보다 더 편할걸?
그렇잖아.
<laughs>
아니, 용문산은 절에 가는 데까지 거의 시멘트 저 도로 돼 있는데.
아, 그런가?
네.
그 절을 안 가봐가지고 <laughs> 우리가 또. 어.
문선이 현령의 성업지가 산이 조용하네.
빠졌는데 이게 털을 깎고서 주워가지니까 자꾸 핥아서 상처가 생겼어.
갈게요. 아이고, 핑계친 거 봐라.
가, 가, 가.
아니야. 어,
어.
야, 너, 니, 니, 재민이야, 같이 와.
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레오, 레오.
네, 출발, 출발.
어. 와인 제로야.
완전 대장이군요. 대장님하고 완전히 대장하고 싶으네요.
<laughs> 앞에만 가요.
네요, 대장님. 정말 그 깊은 산에 가보면 여자, 굉장한 여자애들이 저 개 한 마리 데리고 산에 다니는 거 보면서, 야,
개 한 마리 먼저 데리고 혼자요?
에?
혼자?
네, 혼자 그 깊은 산에 뭐 닭이 있구나, 뭐, 어, 뭔가
개 올라가는 거 끝났어, 이게?
어.
다 이런 거야?
어. 또 나와.
뭐, 올라가.
또, 또, 오르막 나오면 또 나한테 R 할 거잖아, 또. <laughs>
안 가죠.
여기가 trail, 그, trail 하면은 무조건 텐트에 자야 되고, 그, 저, 포터와 가이드를 둘을 싸, 사야 돼요. 기본적으로.
어, 필요해서요?
예.
오.
왜냐, 그, 저, 걔들이 음식하고 텐트하고 다 치고 가야 되고, 산에 나무가 없으니까 프로판 가스 그걸 메고 가야 된다고.
네. 그래요?
예. 그 사 일, 오 일 동안 먹을 걸. 그래, 얼마나 힘들겠어, 그죠?
그거 없으면 허가도 안 해줘요.
아, 그 없으면 허가 입, 입찰 못하지, 이거.
아, 거의 강제로 해야 되는 거네, 그럼.
어?
그냥 mandatory네요.
아, 그건 맨날 소리지. 그 불을 못 피우게 돼 있거든.
아,
아, 나무도 없어. 풀이야. 전부 삼천 미터 이상이니까 무슨 풀이, 나무가 있어.
이렇게 가.
그래, 그래.
그 자식들이 그 첫날 깜짝 놀라 점심시간 딱 되, 되니까 딱 텐트에 식탁을 딱 펴놓고
아, 진짜?
테이블까지 설치해놓고 그 밥 준비 딱 해놓고 있더라니까. 그 비,
야,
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자는데 도착하면 텐트 딱 쳐놓고 텐트 앞에 저 제수대 물 하나씩 딱 따시면 하나씩 딱 갖다 놔놓고 어 텐트 하나에 일 인당 하나씩 딱 갖다 놓는다.
어, 진짜? 야,
완전 귀족 대접 받았어. 그저 허니 허니피그 사장의 자식 그 생일이었거든.
응.
와, 그 산에서 후라이팬 갖고 케이크를 만들어내는데 기가 막히게 만들어낸 거야.
야,
얘가 감, 감격해가지고 육십 불 그 팁 주더라, 쿡인데. 쿡은 또 웃긴다. 앞치마 딱 그 하얀 그 쿡, 셰프 모자 있잖아.
응.
그거 딱 쓰고 쿡 한다. 아, 그거 진짜 신기하더라. <laughs> 예.
그 산에서요.
계속, 계속 그러니까.
야, 아, 삼천 미터 거기서?
어, 삼천오백, 사천에서 그냥.
야,
근데 내가 지금 설사에다가 감기에다가 고산증 해라가 lost appetite 해가지고 한 끼를 맛있게 못 먹어봤어.
아이고.
내려와서 이제 한국 식당 가가지고 좀 그래도 뭐 김치도 있고 뭐, 뭐 알롱 김치도 있고 비슷한 것도 먹고 그래 조금 밥맛이 돌아오더라. 또 소주도 팔더라.
거기에?
어, 한국 소주 팔아.
야.
생각보다는 안 비싸. 십삼 불이더라고.
오,
근데 그 나라는 무지 비싼 거야. 십삼 불이면은. 그 화폐 value로 십삼 불이면 그, 그 서민들은 택도 없어. 못 사 먹어.
어.
같이 가, 같이 가, 레오야. 같이. 먼저 가지 마. 그렇지. 아이고. 가자.
백수 한라 감잡아서 응답하라 이상.
여기는 한라 백 감 잡았다 오바.
어디쯤 오고 있습니까? 이상.
Nimblewill Gap 가기 영 점 오 마일 전입니다.
알았습니다. 그러면 어디 그 쉘터, 쉘터에서 점심할 거야? 이상?
아무래도 스프링거 마운틴에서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블랙 마운틴 쉘터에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우리하고 시간대가 안 맞으니까 각자 해야 될 겁니다. 이상.
예, 신의 물방울은 좀 남겨놓으십시오.
호텔 가는 길이야?
예. 바로 가실 거예요? 좀 쉬다 가시죠.
좀 쉬다가 이제.
뭐야, 여기서 스프링거가 삼 점 오야? 스프링거가.
아니, 언니 되게 말라 보여요. 나도 원래 언니 나보다 더 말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
아유, 성쟁이 형 오늘 또
아니, 진짜 그렇게 보이는데?
뿌듯하다, 뿌듯해.
오늘 살 너무 많이 뺀 거 같아.
아, 이거 더워지기 전에 빨리 이게 <laughs> 진실이 드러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?
어, 근데. 아니, 근데 몸무게는 사실 뼈가,
어.
아, 쏘리, 쏘리.
아, 괜찮아요. 뼈가 얼마나 무거운지 모르는데 뭐. 사람마다 틀린 건데. 그 언니 한동안 살 뺄 때 그만 빼라고 그런 막 들어서.
아, 아니야.
아니, 왜 빼는 거예요?
어?
왜 빼? 되게 말랐어요.
체중이 좋다.
언니 말랐어요.
아, 그렇게 보인다니 너무 다 아닌데?
객관적으로. 어, 어, 객관적으로 말라, 되게 말라 보여요.
일단 가다가 호떡 하나 쏴주라라.
그게 아니라 뭐 먹고 싶어?
아, 오늘 길이 너무, 그치? 길이 너무 길죠?
아, 아까 미끄러져서 그랬어.
그러니까.
그, 아까 그, 뭐야, 스프링거가 그게 예전에 경환이랑 같이 밥 먹었는데 거기야?
어. 그 칼로 막 우리 저기 했던데?
어.
좀 헷갈린다.
그러니까 그 아플렉션 때 그 표시 있는 데서 그 바로 밑에 있는 그 쉘터.
어, 어, 맞아.
맞지? 그렇게 머네. 아우. 아이, 진짜.
아, 많더라, 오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안 좋다.
야, 이렇게 양쪽 끝에 이렇게 뻗정다리를 이렇게 걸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양쪽 끝에 이렇게.
현재 좋구나. 빈 도시락통 소리가 나는데?
그죠? 우리 신랑이 싸는 거 내고 온 거야.
아니, 빈 거 아니야? 아, 빈 건데?
계속 이런 소리가 나.
이거 바뀐 거 아니야?
우리는 모르는 사이야. <laughs> 노란, 노란 잠바 누구야? <laughs> 신입인가?
아, 숟가락 젓가락만 갖고 왔나 봐. 아니, 나는 그건 것 같아. 그 포켓이랑 오빠가. 내가 그럼 방정맞게 걷나 봐. 내가 걷는 게 방정맞아.
아니, 진짜 워킹이나 이런 거다 사뿐사뿐해. 허리는 꼿꼿.
직업, 직업병, 직업병.
허리는 꼿꼿.
이게 직업병. 안 그러면 잘려.
공무원 못해.
내려가는 걸 빨리 무서워.
어?
아, 내려가는 걸 빨리 못 내려가고.
어.
대장님 이렇게 빨라.
아니, 아니, 가세요, 가세요.
난 내려가는 게 무서워. <laughs>
아니, 허, 이게 허벅지 뒷근육이 발달하는 사람들이 내려가는 걸 잘하고,
네. 아, 그래요?
그, 형수님처럼 허벅지 앞, 앞 근육이 발달된 사람은 올라가는 걸 잘하고.
어, 근데 올라가는 거는 쫓아가겠는데, 내려가는 건 너무 무서워.
응. 아니, 빨리 내려가봤자 무릎만 아프지 뭐.
이거 여기보다 낫지 않아?
하, 그 눈도 살아남을 끼라고. 근데 되게 잘 걸으시네요.
왜요?
어.
나이보다는.
아니, 대장님은 영 헛건데. 가방만 좋은 거 맸지 뭐.
음, 너무 상관없어.
저거 되게 비싼 가방인데, 하이퍼저 X죠.
그래요? 무슨 하얀 건 군인들 눈에 눈에 총싸움 할 때 쓰는 것 같은 가방이.
어휴, 조심. 아, 설상훈련 나갈 때면은.
어, 가시가 있다. 아, 매우가 아무한테나 그냥 잘 안 끼네.
어, 아니, 지가 사람들한테 다 귀여움 받는 줄 알아.
어,
그래가지고 아무한테나 가서 막, 막 부비고 막 그러거든요.
예,
근데 이제 산에 오신 분들 중에 개를 질식하는 분들도 있어.
어,
근데 <laughs> 누구한테나 가서 비비니까
보잖아. 맞아,
착각 속에 살아. 누구 다 자기 좋아하는 줄 알아.
그게 왕자병이.
어.
얘가 Nimblewill Gap.
그걸 영어로는 shelter라고 그래.
어야, 이거는 보통 사람 보면 안 되는 information인가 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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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야, 밝혀.
어디 shelter가 있어? 보여?
저거 아닌가?
어. 근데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는데.
진짜 보여 저게?
어.
몇 시야 지금?
어. 열두 시 사십 분.
아, 밥 먹을 때 됐네. 어, 어.
가자, 가자. Let's go, let's go. 여기는 한라 백두 나오세요. 여기는 한라 백두 나오세요.